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올 뉴 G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이륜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대략 이만 칠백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색상은 비크블랙 색상이고요. 내장은 하바나 브라운 모노톤 천연가죽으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검정색 톤의 실내보다는 화사한 느낌의 브라운 시트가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 보니 중고차 시장에서는 검정색 시트보다 약간은 시세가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고 주로 차주 한 분만 운전하고 다니셔서 운전석을 제외한 시트는 거의 사용하시질 않으셨다고 합니다. 이십 인치 스퍼터링 휠과 포피 브레이크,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요. 파퓰러 패키지가 옵션으로 추가되어 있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테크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원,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질구레한 옵션이 너무 많은데 그런 거 일일이 신경 쓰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보편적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 옵션을 묶어놓은 파퓰러 패키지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에 계신 차주분께 직접 매입을 했었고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보험 이력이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휠 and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당연히 휠의 기스도 전혀 없고요. 트렁크는 기본으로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이 좌석 발판에 코일 매트를 깔아 놓으셔서 출고 시 제공되는 정품 매트는 이렇게 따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이만 칠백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하이테크 패키지가 적용돼 있어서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적용돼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계기판 디자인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양측 깜빡이를 넣을 시 사이드 미러로는 놓칠 수 있는 사각지대가 계기판에 나타나게 됩니다. 센터 모니터고요. 터치나 아래 버튼 및 조그 다이얼로도 조작이 가능한데 또 음성 인식으로도 차량 내 여러가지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진이나 주차를 하실 때 후방 카메라가 화질 좋게 잘 나오고요. Around view 옵션으로 차량 주변 장애물 확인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모니터 아래로 여러가지 편의 기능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표시창이 나와 있습니다. 통풍 열선은 당연히 기본이고요. 공기청정, 에어컨 등 공조 관련 기능을 조작하고 현재 상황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아래엔 유에스비 인식 단자와 충전 단자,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공간이 있고요. 사용하지 않으실 땐 이렇게 닫아 두실 수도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모니터 조작 버튼과 조그 다이얼, 기어 변경 다이얼, 오토 홀드 버튼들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 컵 홀더가 나오고요. 차키는 스마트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중고차 구매나 타시던 차량 판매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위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